안녕하세요. 전국수석 인생학교입니다. 한국인이 평생 내는 세금을 합치면 인당 평균적으로 12.7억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물론 부자들이 우리보다 훨씬 많은 세금을 내기 때문에 우리 같은 서민들은 12.7억까지는 아니겠지만 우리도 알게 모르게 세금을 왕창 내면서 살아가고 있죠. 그런데 안타까운 점은 국민들은 세금을 왕창 내면서도 세금에 대해서는 전혀 아는 것이 없습니다. 당연합니다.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으니까요. 세금을 걷는 쪽은 세금에 대해 빠삭하게 알고 있는데 세금을 내는 쪽은 세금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상황이죠. 결국 이런 정보 비대칭은 세금을 내는 쪽인 국민들의 일방적인 손해로 이어지게 됩니다. 안타깝지만 국민들은 무지에 대한 세금, 나쁘게 말하면 멍청세를 왕창 내고 있습니다. 물론 자기가 멍청세를 내는지조차 모르니까 어찌 보면 다행이긴 합니다만, 그래서 앞으로 이 재생 목록에서는 학교에서 진작 배웠어야 할 세금에 관련한 이야기, 연말정산에 대한 이야기 등을 올려볼 생각입니다. 그 시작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인생에서 가장 밀접하게 느끼는 소득세에 대한 큰 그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금은 크게 중앙정부에 내는 국세와 지방자치단체에 내는 지방세로 나뉘고 법인세, 상속세, 부가세, 소득세 등 온갖 세금의 항목 중 소득세는 국세에 속합니다. 혹은 OECD의 세금 분류 기준에 따라서 세금은 소득과세, 재산과세, 소비과세로도 나눌 수 있습니다. 돈을 벌면 세금을 내라는 게 소득과세이고, 재산이 있으면 세금을 내라는 게 재산과세, 돈을 쓰면 세금을 내라는 게 소비과세인데요. 소득세는 소득과세에 속하는 것이죠. 즉, 돈을 벌면 세금을 내, 이런 건데요. 돈을 어떻게 벌면 세금을 낼까요? 소득세를 과세하는 소득은 크게 8가지가 있습니다. 은행이 주는 이자소득, 주식에서 나오는 배당소득, 노동으로 얻는 근로소득, 사업으로 얻는 사업소득, 연금에서 나오는 연금소득, 기타 등등 기타소득. 여기서는 예를 들면 로또가 있습니다. 퇴직하면 받는 퇴직소득, 부동산 등을 양도할 때 얻는 양도소득으로 이 8가지의 소득으로 돈을 벌면 소득세를 내야 합니다. 그럼 이 8가지 소득에 대해 어떻게 세금을 부과하느냐? 소득세법은 종합과세를 원칙으로 합니다. 종합과세란 각 소득의 금액을 전부 합산하여 종합하여 과세한다는 의미입니다. 즉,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을 합쳐서 종합해서 전부 합친 금액을 기준으로 소득이 많으면 세금을 많이 내고 소득이 적으면 세금을 적게 내도록 소득세를 매기는 것입니다. 참고로 종합소득세는 매년 5월에 전년도의 소득을 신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근로소득자가 1,900만 명 정도 되거든요. 이분들이 5월에 전부 다 세무서로 달려가면 세무서가 폭발하기 때문에 근로소득을 지급하는 회사에서 일괄적으로 1, 2월쯤 직원들의 근로소득을 취합해서 대신 신고해줍니다. 대부분의 근로자들은 8가지 소득 중 근로소득만 있기 때문에 회사가 1, 2월에 대신 신고해주는 것으로 그해 소득 신고를 마무리하죠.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연말정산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근로자들이 5월에 해야 할 종합소득신고를 1월에 회사에서 일괄적으로 대신해주는 것입니다. 이제 왜 연말정산을 매년 하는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연말정산 기간에 연말정산을 하지 못했더라도 그냥 그해 5월에 다시 종합소득신고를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참고로 요즘 광고 오지게 하는 3.3이라는 서비스가 있죠. 이런 광고들 보셨을 겁니다. 얘네들도 고객의 종합소득신고를 대신 해주고 수수료를 받아가는 서비스인데, 수수료를 진짜 와 이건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떼더라고요. 나중에 3.3에다가 수수료 안 내고 그냥 직접 신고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보시면 와 이렇게 쉬운 거를 수수료를 이렇게 많이 받아먹었다는 거야? 라는 말이 바로 나오실 겁니다. 사실 이런 건 학교에서 진작 배웠어야 하는데 말이죠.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사실 8가지 소득 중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은 종합을 하지 않고 다른 소득과 따로 분류하여 과세를 합니다. 이를 분류과세라고 하는데요. 종합과세와 반대되는 것이 분류과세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합치지 않는다는 말이죠. 왜 이 두 가지 소득은 분류과세를 하느냐? 퇴직소득과 양도소득의 공통점은 장기간에 걸쳐 차곡차곡 발생한 소득이 한 번에 실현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부동산의 가격은 10년에 걸친 기간 동안 5억이 올랐는데 올해 그 부동산을 양도했다고 10년 동안 오른 5억을 한 번에 다른 소득과 합산하여 과세하면 지나치게 세율이 높아져서 억울하겠죠. 퇴직소득도 마찬가지입니다. 평생 뼈빠지게 일해서 누적된 퇴직금은 금액이 크기 때문에 퇴직 시에 다른 소득과 종합하여 과세하면 세율이 너무나 높아져서 부담이 될 것입니다. 20년 동안 쌓아온 퇴직금의 금액이 많다고 높은 세율을 때려버리면 뭐 퇴직한 보람이 없겠죠. 이러한 점을 고려해서 퇴직소득, 양도소득은 다른 소득과 합치지 않고 분류과세를 하는 것입니다. 별도의 계산 절차를 거쳐서 세금이 부담이 되지 않도록 줄여주는 것입니다. 물론 그래도 세금은 뭐 언제나 부담되긴 합니다. 이렇게 분류과세되는 퇴직소득, 양도소득을 제외한 나머지 6가지의 소득을 세법에서 정한 이런 계산 절차를 거쳐서 종합한 후 그 종합한 금액에 우리가 흔히 들어본 소득세율을 곱해서 내야 할 세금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뉴스나 신문 어딘가에서 항상 보던 세율표입니다. 이제 왜 저기에 종합소득세율이라고 써있는지 아시겠죠? 종합소득세율이라고 써있는 제목 밑을 보시면 과세표준이라고 써있고 금액이 쭈르르르륵 써있습니다. 과세표준이란 앞서 말한 6가지의 소득을 약간의 계산 절차를 거쳐서 종합한 금액을 과세표준이라고 합니다. 추후 영상에서 계산 절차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지만 지금은 일단 간단하게 생각하면 세금을 매겨야 할 기준 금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과세표준에 세율을 곱해서 내가 내야 할 세금을 계산하는 것입니다. 소득세는 누진세입니다. 누진세라는 것은 금액이 커질수록 세율도 높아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득이 5천만 원인 사람이 100만 원을 더 벌 때랑 소득이 5억인 사람이 100만 원을 더 벌 때 같은 100만 원을 벌어도 서로 내는 세율이 다르죠. 참고로 금액이 커져도 같은 세율을 적용하는 것은 비례세라고 합니다. 소득이 5억인 사람이나 소득이 5천만 원인 사람이나 부가가치세는 똑같이 10%를 내죠. 부가가치세는 비례세인 것입니다. 자, 그럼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예를 들어 과세표준이 5천만 원인 경우 4,600만 원 초과해서 8,800만 원 이하에 해당되겠죠. 우선 5천만 원의 과세표준 중 1,200만 원까지는 세율이 6%이므로 1,200만 원에 6%를 곱하면 72만 원이 나옵니다. 그 다음 1,200만 원부터 4,600만 원 구간, 그러니까 총 3,400만 원이 되겠죠. 이 구간에는 15%를 곱해서 3,400만 원에 15%를 곱하면 510만 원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과세표준 중 4,600만 원을 넘는 금액, 그러니까 4,600만 원부터 5천만 원까지 400만 원이 되겠죠. 이 400만 원에 대해서는 24%를 부과합니다. 400만 원에 24%를 곱하면 96만 원이 나오죠. 결론적으로 72만 원과 510만 원과 96만 원을 더해서 총 678만 원이 내가 내야 할 세금으로 계산되는 것입니다. 이걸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은데 5천만 원에 전부 24%를 곱하는 게 아닙니다. 구간을 나누지 않고 과세표준의 전부 세율을 곱하면 5천만 원에는 24%를 곱하면 세금이 1,200만 원이 되고 4,500만 원에는 15%를 곱하면 세금이 675만 원이 되겠죠. 그러면 과세표준이 4,500만 원인 사람이 5천만 원인 사람보다 세금을 떼고 난 후 세후 금액이 더 많아지는 모순이 발생하기 때문에 꼭 단계별로 나눠서 세율을 곱해야 합니다. 옆에 써있는 누진공제는 뭘까요? 이건 그냥 계산을 쉽게 하라고 써놓은 것입니다. 아까처럼 1,200만 원에 6%를 곱하고 그 다음 3,400만 원에는 15%를 곱하고 그 다음 400만 원에는 24%를 곱해서 총 678만 원으로 계산할 수도 있지만 간단하게 계산하려면 5천만 원에 그냥 24%를 통째로 곱하고 거기에 누진공제액인 522만 원을 빼도 결과가 같습니다. 여기까지 오셨으면 소득세의 큰 그림에 대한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을 겁니다. 요약하면 첫 번째, 소득의 종류는 크게 8가지가 있다. 두 번째, 그 중에 6가지는 금액을 몽땅 합쳐서 과세를 하고 2가지는 따로 과세를 한다. 세 번째, 종합소득은 5월에 신고해야 하는데 연말정산은 8가지 소득 중 근로소득의 신고를 회사가 대신해주는 것이다. 네 번째, 종합소득세는 과세표준에 구간별로 점점 세율이 높아지는 누진세율을 곱해 과세를 한다. 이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집중해서 보셨다면 멍청세를 내지 않기 위한 첫걸음을 아주 성공적으로 떼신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국수석 인생학교였습니다.